자, 볼까요? 명신산업 왔습니다. 매수가 13,900원. 헉, 비중이 100%? 목표가와 종목 진단 부탁합니다. 라고 하셨습니다. 얼마일까요? 지금 12,190원. 올해도 오늘 빨간불 희미하게 켜긴 했습니다. 13,900원. 언제 들어가서 내려올 때 들어가셨을까요?
예. 보니까 비중이 100%시네요.
100%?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셨을까요? 아니면은 그걸까요? 그 테슬라의 머스크가 수장이 됐으니까 이제 올라갈 거야 이런 생각으로 들어가셨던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급락이 나왔고 오늘 그래도 어제 오늘 빨간불 켜내기는 했거든요.
맞습니다. 음, 음.
100%의 그 믿음 어떻게 보세요?
근데 믿음은 좋으신데 너무 과하셨다.
아, 과했다.
<laughs> 믿음은. 예, 왜냐면 항상 뭐 주식 뭐 비중을 100% 하시는 게 뭐 나쁘다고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. 왜냐면 그 뭐든지 주식에 정답은 없어요. 그렇죠? 한 종목만 매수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.
맞아요. 계시긴 하더라고. 빠르게 막 치고 빠지고 하시는 분들.
예. 근데 하지만은 이 100%라는 거는요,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적당한 비중에서 접근을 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. 그래서 뭐 결과론적으로는 뭐 100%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 맞춰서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뭐 명신산업 하면은 뭐 대표적인 이제 테슬라 그 관련주예요. 근데 최근 그래도 이 지금 보시게 되면 10,600원 라인, 그러니까 10,000원을 깨지 않았습니다. 않았고, 뭐 사실 테슬라가 조금 더 상승 여력에 따라서 좀 움직일 수는 있는데 이것만 우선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매수가가 13,900원이신데 반등 시에는 그래도 한 14,000원 초반대, 뭐 14,300원, 뭐 14,000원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한 번 더 치고 나갈 그 방향성이 매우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 14,000원까지 그래도 상승 시에 뭐 14,300원이 됐던 그래도 약수익권에까지 올라왔을 때는 과감하게 과감하게 절반 이상 좀 이익 실현하셨으면 좋겠고요. 반대적으로 만약에 주가가 그래도 하단으로 빠지는 경향도 있잖아요. 그래서 빠졌을 때 지금 보시게 되면 최근에 빠졌던 가격대가 13,900원, 즉 10,000원을 지키고 있지만은 이 10,300원 라인이 만약에 무너지면 한 번 더 재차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비중이 100%인 관계로 아쉽지만 10,000원이 깨진다 그러시면은 마찬가지로 절반 줄여놓고 다음 상황을 보자. 이렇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네.